지난 시간에 우리는 아기 예수님께서 멀리 애굽으로 피난을 떠나셨다가 다시 유대 땅으로 돌아오셨던 일을 보았습니다. 이제 오늘은 세월이 흐르고 흘러서 세례 요한이 역사에 등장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이 마태복음은 전체를 통해서 지극히 히브리적인 관점으로 예수님을 조명하면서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 되심을 그리고 온 인류의 왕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복음서는 여러분들 아시는 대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이렇게 네 권입니다. 사람들은 <laughs> 이 네 권의 복음서를 보면서 궁금해해요. 예수님의 생애에 대한 책이 한 권이면 되지 왜 네 권이나 되냐? 이렇게 궁금해합니다. 아니, 그냥 한 권이라면 그 한 권만 읽으면서 이해하기가 더 쉬웠을 텐데 관점이나 이야기가 다른, 전혀 이야기가 다른 복음서가 왜 네 권이나 있을까? 이렇게 궁금해합니다. 사실 역사적으로도 과거에 이 네 권의 복음서를 한 권으로 만들려는 시도가 있었어요. 그런데 아무리 노력해도 한 권으로 만들기가 어려웠습니다. 만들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 신학자들은 네 권을 그대로 두고 따로따로 이해해야 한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사실 복음서가 네 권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아주 큰 복입니다. 복이에요. 왜냐하면 네 권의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의 생애를 아주 입체적으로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 네 복음서는 저자도 네 명입니다. 다 달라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은 사람도 다르고 그 배경도 다르고 예수님을 보았던 관점도 다 달랐습니다. 문화적으로도 달랐습니다.
자기가 속한 문화의 상황 속에 비친 예수님을 그래서 각자의 눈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는 계보에 아브라함과 다윗과 다윗의 언약을 이룰 왕의 자손으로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마가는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을 소개함으로써 그의 복음을 시작했습니다. 누가는 좀 독특하게 데오빌로라고 하는 당시에 꽤 높은 신분으로 생각되는 사람의 믿음을 위해 예수님의 가르침과 증거들을 수집해서 기록했다고 직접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아주 <laughs> 이제는 예수님을 태초부터 계신 말씀으로 소개합니다. 이렇게 네 권의 복음서의 관점은 다 다르지만 전부 맞는 말씀입니다. 하나도 틀린 말씀이 없어요. 마태복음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극히 히브리적인 입장, 히브리 민족의 입장, 이스라엘 문화에 비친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히브리 문화에 비친 예수님은 왕입니다. 동물로 따지자면 사자입니다. 사자. 그래서 마태복음을 사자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왕이신 예수님을 그리고 있습니다. 다음 마가복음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사역하셨는지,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처럼 열심히 일하는 예수님을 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마가복음은 대표적으로 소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은 아주 인간적인 모습의 예수님, 가장 이상적인 인간으로서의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과 긍휼과 자비하신 예수님을 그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요한복음은 1장 1절부터 말씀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말씀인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주 대단히 직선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육신을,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셨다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은 네 복음서 중에 가장 나중에 기록되었기 때문에 이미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읽고 나서, 알고 나서 말씀을 정리하고 보충하면서 결론을 내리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네 복음서를 하나도 빠짐없이 다 봐야 합니다. 다 봐야 해요. 그래야 예수님을 동서남북에서 네 방향에서 보는 것처럼 입체적으로 보면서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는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고 직업은 세리였습니다. 세리였던 그가 마태복음을 기록하게 됩니다. 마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성경의 예언대로 동정녀 탄생이라는 특별한, 아주 특별한, 인간이 생각할 수 없는 특별한 방법으로 오셨고 애굽으로 피난을 가셔야 했는데, 왜냐하면 예수님은 왕으로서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에 처음부터 핍박을 받으셔야만 했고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예수님을 영접할 수 없는 사람들을 피해 애굽으로 피난을 가셔야만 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왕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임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왕 되신 예수님보다 앞서 한 사람을 보내셨는데 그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지금도 한 나라의 원수가 어디를 갈 때는, 그렇죠? 반드시 비서실에서 먼저 움직입니다. 그렇잖아요. 먼저 가서 시간도 조율하고 토의할 것도 조율하고 준비 상황을 먼저 끝냅니다. 그렇잖아요. 개인적인 말씀이라 죄송하지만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86년 9월에 아시안게임이 있었어요. 우리나라에. 그 전인 6월에는 아시안게임을 준비하면서 전국체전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아시안게임에 앞서 아시안게임처럼 <laughs> 준비한답시고, 먼저 열심히 준비한답시고 준비를 했는데, 제가 다녔던 고등학교가 어디에 있어요? 잠실에 있었어요. <laughs> 해필이면 잠실 고등학교였어요, 제가. 그래서 해필이면 아주 아주 하필이면 우리 학교가, <laughs> 잠실 고등학교가 카드 섹션 학교로 선정이 돼서 <laughs> 말도 마세요. 석 달 동안 공부도 못했어요. 아침부터 올림픽 주경기장, 잠실 주경기장에 가서 카드 섹션 연습만 했어요. 공부 한 번도 못하고. 그래서 제가 서울대를 못 간 겁니다. <laughs> 아니, 그 카드 섹션만 아니었으면, 그것만 준비 안 했으면 분명히 서울대 갔을 텐데요. 죄송합니다. 농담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무슨 일을 하든지 큰 일 앞에는 준비를 해야 합니다. 준비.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어요. 세례 요한이라는 준비자가 있어야만 그 예수님의 역사성이 증명될 수 있었어요. 만약에 예수님 앞서 전혀 준비가 없었다면 쓸데없는 오해가 생기고 열매도 없습니다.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선발대인 세례 요한이 있었던 거예요. 이런 분이 오실 겁니다. 오십니다. 이렇게 선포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세례 요한을 통해 예수님을 준비하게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마태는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라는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길을 먼저 준비했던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먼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먼저 준비했고 그것은 역사적인 사실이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다시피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태어났습니다. 세례 요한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는 누가복음에만 자세히 기록되어 있어요. 마태복음은 그 세례 요한의 역할에 대해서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을 보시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세례 요한은 이렇게 외쳤습니다. 사람들에게 외쳤어요. 갑자기 시리가 나타나네요. 세례 요한은 이렇게 외쳤어요. 마태는 3절에서 또한 말씀합니다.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이렇게 이사야 40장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세례 요한의 역할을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태는 구약 성경을 인용하면서 현재의 사건을 성경적인 맥락 속에서 잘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마태복음에서만 95회에 걸쳐 구약 성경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28장까지 있으니까 한 장에 3회 정도씩 구약성경을 인용하면서 지금 일어나는 현재의 사건에 대한 예언과 성취라는 성경적 맥락에서 이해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사건은 그래서 절대 우연이 아니고 우연한 사건이 아니고 이사야 시대였던 700년 전에 먼저 예언된 것이고 그 예언이 오늘 여기에서 지금 성취되고 있음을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제 세례 요한이 외칩니다. 회개하라. 회개하라. 아주 중요한 외침입니다. 헬라어로는 메타노에오입니다. 그 사전적인 뜻은 생각을 바꾸다, 자기 행동을 뉘우치다 라는 뜻인데요. 사실 이 말은 군사용어입니다. 군사용어. 그래서 군대에서 훈련할 때 보면 앞으로 가, 뒤로 가 그러잖아요. 제식 훈련할 때. 바로 뒤로 돌아가! 이게 이 말이 메타노에오입니다. 메타노에오. 이것이 어원이고 그 개념은 항복하라는 뜻이에요. 항복. 새로운 왕의 왕권을 영접하고 영접함과 동시에 나의 생각을 완전히 돌려서 항복하라는 뜻입니다. 항복. 지금까지의 생각을 완전히 멈추고 지금까지 내가 섬겼던 것을 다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무조건 항복하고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하라는 뜻입니다. 새롭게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게 깨끗하게 항복하고 환영해라. 그 뜻입니다. 이게 바로 세례 요한이 외쳤던 회개하라의 뜻입니다. 보통 그렇잖아요. 사람들은 <laughs> 회개를 생각할 때 그저 눈물만 흘리거나 자기 행동을 뉘우치는 것만 생각해요. 거기까지만 생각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래요. 심리적으로만 생각해서 내가 왜 그랬을까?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자기의 잘못을 고백하고 눈물을 흘리기만 하면 회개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렇게 울어봐야 아무 소용 없습니다. 아무 소용 없어요. 그렇게 울고 뉘우치는 것만 회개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괴로워서 술을 먹는데요. 그 괴로운 마음이 뉘우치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럼 회개한 겁니까? 술 먹으면서 <laughs> 회개하는 겁니까? 그럼? 아니잖아요. 도박하거나 마약하는 사람들은 뭐라고 합니까? 이번 딱 한 번만 하고 끊겠다. 그렇게 얘기해요. 자기도 알아요. 도박하거나 마약하는 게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자기도 알고 분명히 뉘우치는 마음이 있어요. 그런 말 하는 마음 속에는 그렇잖아요. 괴로워요. 그런데 그렇다고 그게 회개입니까? 아닙니다. 아니에요. 또 생각해 봅시다. 애나 어른이나 공부하는 사람들은 성적이 떨어지면 괴로워요. 그렇잖아요. 더 열심히 할 걸, 더 열심히 할 걸, 그날 잠자지 말고 공부 좀 더 할 걸. 그러잖아요. 후회해요. 분명히 뉘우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회개냐는 말입니다. 아니잖아요. 어떤 아이들은 성적이 떨어지면 일부러 병을 만들어요. 그렇죠? 의사는 아무리 봐도 멀쩡한데 <laughs> 아무리 봐도 얘가 멀쩡한데 아이는 아프대요. 성적 떨어진 이유를 다른 데 돌리고 있는 거예요. 그 아이에게 성적이 떨어진 이유를 돌릴 수 있는 건 병 걸린 것밖에 없어요. 이게 문제입니다. 공부 안 한 걸 후회하고 뉘우치면서도 다른 죄를 생각하고 있어요. 이게 회개입니까? 몸이 안 좋아서, 시간이 부족해서, 나에게 돈이 없어서 자신이 잘못 살았다고 깊이 후회하면서도 어떤 사람들은 집에 불을 질러요. 그렇잖아요. 자식들과 같이 죽자고 해요. 분명히 깊은 뉘우침과 후회가 그 사람 마음속에 있어요. 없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그 후회가 또 다른 죄의 시작이 됩니다. 뉘우침과 후회가 또 다른 죄를 생산할 수 있어요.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깊은 뉘우침과 후회의 끝과 진실한 회개의 끝은 전혀 다릅니다. 다른 거예요. 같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뉘우치거나 후회하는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것만으로는 회개가 아니에요. 몇 날 며칠 눈물만 쏟는다고 회개가 아니라니까요. 분명한 것은 회개는 뒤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게 회개예요.
지금까지의 내 생각과 내 노력을 모두 완전히 깨끗하게 포기해야 합니다. 내 생각, 내 수고, 내 목적이 잘못되었음을 인정하고, 그래서 다 포기하고 내 잘난 가치관까지 전부 포기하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새로운 주권을 영접하는 것이에요. 그게 회개예요. 주님의 나라를 영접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이라는 말은 지정학적 개념이 아니라 주권적 개념에 달려있는 겁니다. 어느 때, 어느 장소라도, 어느 곳이라도 하나님의 주권이 나를 통해서 확실히 행사되는 때와 장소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재밌는 사실은 마태복음은 하나님의 나라보다는 하늘나라라는 표현이 많습니다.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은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라고 표현해요. 기록되어 있어요. 왜 마태복음은 하나님이라는 말 대신 하늘이라는 말을 많이 썼냐면, 히브리 사람들은 하나님이라는 말을 사용하는 것을 아주 꺼렸어요. 히브리 사람들은 경건을 앞세우기 때문에 하나님이라는 말을 함부로 부르지 않았어요. 부를 수가 없어요. 이 점은 지금의 우리도 배워야 합니다. 반드시 배워야 합니다. 사람들 보세요. 믿는 사람들이 더 그런 것 같아요. 나쁜 뉴스를 보면, TV로 나쁜 뉴스를 보면 뭐라고 해요? 아니 대체 하나님은 지금 뭐라고 계신 거냐? 이렇게 말할 때가 있어요. 그렇게 함부로 하나님의 이름을 입에 담으면 안 됩니다. 이름을 잘못 부르면, 하나님의 이름을 잘못 부르면 죄가 됩니다. 죄가 돼요. 아니, 십계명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직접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마라. 아니, 우리는 부모님의 이름도 함부로 부르지 않잖아요. 누가 부모님 이름 물어보면 6글자로 대답하잖아요. 그렇죠? <laughs> 제 이름을 예로 들면 이자, 정자, 우자가 됩니다. 이름이 6글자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을 경건함 없이 함부로 부르면 되겠냐는 말입니다. 그래서 히브리 사람들은 가능하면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아예 쓰지 않았어요. 안 쓰고 살았어요. 하나님이라는 말을 쓰지 않고 대명사를 썼어요. 대명사. 그것이 바로 하늘입니다. 하늘. 그런 이유로 하나님 대신에 하늘이라는 말을 써서 하늘나라라고 불렀던 거예요. 그러면 왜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서는 하늘나라라고 안 했냐? 이것도 궁금하잖아요. 그건 또 달라요. 마가복음, 누가복음을 읽을 사람들은 히브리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그들이 아니라 로마와 헬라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하늘이라는 개념이 히브리인들과 달랐어요. 완전히 달랐어요. 특히 헬라 사람들은 아주 많은 신을 섬겼는데 그 신들이 사는 데가 하늘이었어요. 그 하늘에서 신들끼리 결혼도 하고 애도 낳고 싸움도 하잖아요. 그게 하늘이었어요. 신화적 세계로서의 하늘로 봤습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고 살았어요. 쉽게 말하면 귀신의 세계였어요, 하늘이. 그래서 이방인들에게 하늘 나라라고 하면 귀신의 나라가 돼버립니다. <laughs> 그래서 별로 좋은 단어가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라고 정확하게 표현했던 것입니다. 똑같은 하나님의 나라를 히브리 사람들에게는 하늘나라로 전했고 헬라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2절에 보시면 회개하라, 천국이라고 표현하죠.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렇게 마태가 기록을 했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나라, 즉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 땅에 임했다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4절에 보시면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석청이 얼마나 비쌉니까? 고급 음식을 드셨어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태어났는데 그의 유년 시절에 대한 기록은 누가복음 1장 80절이 전부입니다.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그의 부모는 나이가 많았어요.
늦둥이였기 때문에, 세례 요한이 늦둥이였기 때문에 그가 어렸을 때 부모님이 일찍 죽어서 광야에서 자랐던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에서 광야에서 계시를 받고 사역을 시작했고 낙타털 옷과 가죽띠를 띠었다고 하는데 히브리 사람들의 일반적인 모습이 아닌 야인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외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말을 듣고 아주 많은 사람들이 그 앞에 나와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어요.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등장에 앞서 세례 요한의 회개의 세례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가장 먼저 주님을 생각하며 기도하게 하시고, 하루를 마감할 때도 주님을 바라보며 감사하게 하옵소서. 광야에서 외쳤던 세례 요한의 회개하라는 말씀을 날마다 기억하면서 내 모든 생각과 내가 잘못 쫓았던 모든 욕심과 탐욕을 다 버리고 왕이신 예수님을 완전하신 나의 왕으로, 나의 주인으로 보시며 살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활하는 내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 하늘나라를 이루며 사는 주님의 복된 자녀로 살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